네. 어?
자, 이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예, 이게 넥쏘라고 하는 차량이고, 요거는 수소 차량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어, 수소의 연료로 인해 가지고 이제 전기 모터를 구동시키는 방식이라서 얘도 엔진 미션은 없는 타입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기차랑 거의 뭐 구동 방식이 비슷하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어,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네.
이십이 년 십이월 최초 등록됐습니다. 삼만 삼천 킬로미터 조금 지났고 차량 금액은 이천오백이십만 원 이렇게 광고 나가는 차량입니다.
네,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삼만 삼천 킬로미터대밖에 안 됐고요.
맞아요.
무사고 차량에다가 여기 지금 보시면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있고요.
네.
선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전동 트렁크, parking assistant 들어있습니다.
예.
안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케이.
네.
자, 일로 오세요.
이 프리미엄 트림 자체가 첨단 안전 편의 기능이 좀 골고루 포함된 상위 트림이라 보실 수 있고요. 친환경 수소 연료, 연료 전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전기차 대비 긴 주행거리와 빠른 충전 시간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삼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돼서 차량 컨디션이 우수하다. 거기에다가 경제성 플러스 미래 가치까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네.
저기 근데 이 중간에 센터 fascia를 보시면 약간 우리 비행기 보던, 몰라 저도 뭐 비행기는 뭐 실제로 운전석에는 안 타봤지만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돼 있대요.
아, 네. 어, 네네.
비행기처럼 이 버튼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부분도 좀 보일 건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보, 봐, 봐왔던 차량들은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네네. 음.
안에 이렇게 생겼다.
네.
예.
어, 재민님께서 수소계 니로 하이브리드, 아, 니로 하이브리드보다 좋은 것 같다. 소형차 치고 이 차가 뒷공간도 넓고 가성비가 좋다. 별로 안 탔네요, 넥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서 준희님이 명윤 과장님, 수소 대 전기 뭐가 더 좋은 것 같나요?
예, 예. 예. 아, 이게 조금, 어, 달라요. 이게 뭐, 뭐가 더 좋냐?
네.
뭐, 그 친환경적인 부분이랑 뭐 이렇게 우리가 이 유지 보수하는데 장점은 맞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충전해가지고 다시 움직이기에 시간을 좀 많이 좀 어쨌든 투자를 해야 된다면, 얘 같은 경우는 뭐 엔진오일하고 이런 거 안 들어가 다 똑같지만은 그 수소를 충전하면 우리 가스처럼 이렇게 충전하는 방식인데 하면 또 바로 움직일 수 있기는 합니다.
네. 네. 음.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충전 비용이 전기보다는 조금, 에, 비싼 감이 없잖아 있다는 거. 에, 뭐가 더 좋냐? 와, 이거 뭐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수소, 수소차 타보셨어요?
그렇죠. 안 타봤죠?
그, 그러면은
안 타봤는데, 근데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 연료만 수소다 뿐이지 모든 거는 전기차랑 또 거의 뭐 똑같다라고 봐도 될 정도다.
네. 아, 비슷하구나. 네. 네.
예. 얘는 이제 수소를 가득 채우게 되면 주행 가는 거리가 계기판에 찍히는 거는 보통 한 구백 이상 찍히긴 하거든요.
네. 헉, 진짜요?
예.
구백이요?
아, 많이 탈 수는 있긴 있던데, 근데 이제 그 수소 충전 비용이 전기 비용보다는 조금 비싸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와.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앵꼬에서 가득 채웠을 때 기준, 뭐 전기차 기준으로도 뭐 완속이 기능, 완속 조건이긴 합니다. 급속하게 되면은 뭐 비싼 거는 어, 비싸니까.
네.
뭐가 더 좋냐? 아, 좀 질문이 좀, 좀 힘든 질문입니다.
네.
저한테 개인적으로.
재민님이 장점 말, 못 말씀하시면 못 팔아요. 잘하셔야죠. 라고 <laughs> 얘기해 주시는데.
네, 지금 재민님 죄송합니다. 아, 장점은 많다. 이거, 근데 장점 많아요. 옵션 많고, 실내 공간 넓고, 이것도,
네. 그 이 넥쏘 자체가 현대 대표적인 수소 전기차인데 친환경성과 첨단 기술을 모두 만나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제 환경, 친환경적인 것도 좋고 유류비도 좀 절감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런 첨단 기술까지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예전에 우리 이제 엘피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스통 때문에 좀 적재 공간이나 차량 공간이 좁아질 수밖에 없었는데 요즘 많이 좋아졌지만 이 차량은 이제 그런 거 없이 좀 더 널찍하게 그리고 최신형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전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런 거 없죠. 예.
네, 안쪽도 이렇게 공간 넓게 빠진 거.
아, 근데 그 정도의 장점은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니까.
네,
근데 그 아까 그 질문을 우리 재민님이 물어보셨나요?
준희님이요.
아, 준희님이?
네, 준희님이 물어봐 주셨고, 자, 그리고 뒷공간이 소형치고 티볼리보다 넓은 것 같다.
오케이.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뒷공간은, 아, 근데 이거 티볼리보단 차가 큰 차입니다. 네, 티볼리보단 차가 크기 때문에.
네, 어, 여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피디님 이쪽으로 와서 넥쏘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자, 이렇게 <laughs> 수소차 잘 소개시켜드렸다. 어, 그럼 이제 갈까요?
오케이. 저 다, 예, 예.
아, 여기 전동 트렁크도 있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어?